반갑습니다. 김정원 부동산 소장 김정원입니다. 오늘은 어, 너무나 멋진 저수지가 바로 인접해 있는 아주 멋진 땅을 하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어, 서밀양 아이씨 예정지에서는 약 이십오 분 정도가 소요가 되며 모안면 사무소에서는 약 이십 분 정도가 어, 소요가 되는 곳에 있는 토지입니다. 지목은 전이고요. 용도지역은 농업보호구역입니다. 이곳의 건축행위 시대 건폐율은 이십 퍼센트와 용적률 팔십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이곳은 현재는, 어, 논으로 사용하고 계시고 있고요. 이곳에, 어, 토지의 면적은 필지가 두 개입니다. 어, 한 필지에 육백사십오 평, 또 오백사십육 평, 이래서 합하여 천백구십일 평이 되겠습니다. 어, 주말 농장용으로도 구입하셔도 좋지만 이곳에는 투자 목적으로 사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곳에는, 어, 어, 예쁜 전원주택을 지으시면 아주 멋진 저수지 뷰가, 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어, 바로 이곳은 남향입니다. 남향의 사 미터 도로를 네, 니은자 형태로 다 물고 있습니다. 내 땅이 다 사 미터 도로에 다 접하고 있고 이곳의 방향은 남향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주변에는 온통 산으로 둘러져 있어서 어, 공기도 좋고 너무나 조용한 곳입니다. 그리고 이곳은 기존 동네와도 떨어져 있어서 독립적인 생활하시기에 너무나 좋은 곳입니다. 그리고 이곳은 투자처로도 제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본토지 주변에 네, 어, 나와 있는 매물이 약 삼십칠만 원 정도 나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요, 본토지에, 어, 평당 매매 금액은 네, 이십일만 원에 아주 저렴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곳은, 어, 밀양시 모안면 하복리고요. 토지 면적은 천백구십일 평입니다. 그리고, 어, 건폐율 이십 퍼센트와 용적률 팔십 퍼센트 나오는 농업보호구역이고요. 매매 금액은 평당 이십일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김정원이었습니다.